Korea? <refere advocacy> 아프리카 종단을 지금이 아니면 못할 것 같다 이런생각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 안녕하십니까 쫑쫑걸음입니다 저는 현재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 와 있습니다 어제 여기 예약했는데 오늘 머리좀 먼저 하고 살람 웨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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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솔데이 쓰리 원투 쓰리 포미포 오케이 커피 <będą 왼쪽이 좀 먹음> here 커피 there it. I will come back Where okay 내일 내일까 뭐라고요 아 English okay no English no okay 야수한다고 너 야수는 너아 이게 호텔 제가 묶은 호텔 베니저 예야 be careful be careful 이야 yeah. 카메라 yeah, yeah. yeah. be careful 커피 yeah. 커피 커피. 커피. 아, he's my friend. 아, he's your friend. 아, <laughs> 아, your friend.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믿어도 돼. <laughs> 믿어도 돼. <laughs> 아, 오케이, 땡큐. 에티오피아에 왔으면은 이제 커피를 마셔 봐야 되는 거잖아. 어? 자이나? 노노노 노. 어. 고려야. 고려야. 맞다. 맞다. 응. 뭐가 맞아? 탤런트. 탤런트? 숙소를 잡고 보니까 여기가 완전 로컬, 로컬 지역이더라고요. 아, 시끄럽고 그러는 거 같아. 아, 여기 여기 동네 분이시구나 우리 걔들이 이거. 에티오피아에 들어올 때 조금 빡세게 들어왔거든요. 몸살이 나가지고 지금 목 상태나 상태 안 좋아져. 양해의 말씀 먼저 구할게요. 정육점 바로 옆에 있구나. 어. 요게 에티오피아는 이제 크리스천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탄자니아나 캐녀 가면 무슬림들 많은데 크리스천들. 예. 크리스천도 많고 그렇습니다. 아, do you want coffee? y 아, 아, I... 어. 아, 합석. ا ل س ل ا 살라 합사. 뭐 별일도 없으라 하루 있다가 달고 합 제페나. 제페나. 아, 사이 제페나. 아, 사이 제페나. 왜라르스로. 고리합 코리아. 왜라르스 에티오피아. 프스 코리아? 노노노 노. 아, 노스 코리아. 노스 코리아. 예스. 야. 기의 김정은. 김정은. South Korea. South Korea. Where Khadi? Kim. Kim the people. Kim. Three. Same... Yeah, yeah. North, North Korea. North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 Richer country. South Korea. South Korea. Samsung. Hyundai. Hyundai North Korea. Nothing. North Korea. Missile. Yeah. <laughs> <laughs> Ethiopian people help us. Help. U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ah, yeah. Oh, you know. My father is South Korea. Thank you for help us. Yeah, my grandpa. Your grandfather go to Korea. Yeah. Go to Korea. South Korea. Yeah. Fighting North yeah. Kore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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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rth Korea. Yeah, yeah North Korea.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Oh. Hi, Korea. Hi, hi. <laughs> so cute. <laughs> <laughs>

커피 한잔에 몇원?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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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가제 영상에 참여하니까 내가 사줄게 이건 토피아 아니요 몇원? 아니요 아니요 커피 한잔에 1 5 커피 한잔에 300원입니다 300원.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호 부자셨네 그래도 <laughs> 내가 살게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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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 안녕하

가버먼. 가버먼한테 남하라 파이. 다우시숙. 계산하다가 커피를 쏟아 가지고 <laughs> 새로 주문을 했는데 아무튼 저는 현재 여기 에티오피아의 수도 아디스 아바바에 있습니다. 제가 조지아에서 바로 에티오피아로 넘어왔어요. 이유는 뭐냐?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프리카 종단을 세계 여행을 처음 떠날 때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도전을 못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득 생각이 드는 게 지금이 아니면은 못할것 같다. 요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조지아에서 여기 에티오피아로 오는 비행기표를 구매하게 됐고 원래는 이집트 수단 거쳐서 에티오피아로 오려고 했는데 수단은 지금 알다시피 상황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같은 경우엔 모두 철수를 했고 대사관도 철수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전쟁 중인 그런 상황이라서 수단은 불가피하게 고려를 했고 여기 에티오피아부터 출발 하게 됐습니다 근데 어... 지금... 여기도 내전 중이야 내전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평화협정을 맺고 근데 그 당시에 정부군을 지원하던 민병대가 또 다시 또 내전을 터트린 거예요 현재 에티오피아는 지난 8월 달부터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상태이고 제가 에티오피아에 들어온 지 3일 정도 됐는데 거리 곳곳에 경찰들과 군인들이 엄청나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물어보니까 현지인들은 뭐 전쟁 이런 거 때문은 아니고 도둑들 그리고 뭐 강도들 뭐 치안 유지 이런 거 때문이다 얘기를 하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경찰들과 군인이 상당히 많이 깔려 있고 북부 쪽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지금 전쟁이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이고 충돌이 상당히 좀큰 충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북쪽은 재배를 하고 여기 아디스 아바바 여행을 하고 그리고 남쪽으로 이동을 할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우키아나 스픽 바이바이 차오 차오? 아저스 차오 이탈리아 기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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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السلام. 사람, <laughs> you stay here, I go and come back. 여기가 또 fuck <laughs> 미친놈이네. <laughs> 아무튼 여기가 로컬 지역인 것 같은데, 여기서 조금 짜증나는 일이 있었어. 새벽 2시부터 무슨 노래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 그래서 무슬림 아단 소리인가? 한 15분이면 끝날 텐데 했는데, 그게 그날 점심때까지 계속 노래를 들어놓는 거야. 호텔 방에 너무 시끄럽게 들려가지고 잠을 못 잤거든요. 여기 뭔가 했더니 교회 이제 노래 소리였대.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코리안 가택 콘도가 여기 에티오피아까지 몸은 아픈데 나는 여기 아프리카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사람들을 만나면 기운을 얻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별씨가 탈출 탈출 아 이렇게 감된인 거야 축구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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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잘한데 아, 하이 하이 하이. 살라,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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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 여기가 이제 교회입니다. 비둘기 집녕안 이집트에서 비둘기를 먹은 이후로 음식으로밖에 안 보여. 부르... 여기에서 그렇게 음악 소리가 울려 퍼졌던 거구나 우와 여기 당나귀도 있다 제가 크리스찬은 아니지만 종교가 없습니다 모든 종교를 리스펙하고 그런 입장이에요 종교 같은 경우에는 남에게 피해만 안 주면 저는 항상 리스펙하고 그런 입장이라서 아프리카 교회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와 봤어요 이렇게 앉아 가지고 다들 쉬고 그런 공간인가 확실히 화려하긴 하다 여기 에티오피아 국기 색깔로 여기다 페인팅을 해놨네 여기는 예배실인가? 황금함 잠겨있구나 <laughs> <laughs> 아저씨가지 웃냐 나는 어, 큰일났다 어, <laughs> 어 안녕 안녕 <웃음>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너무 귀엽다 오늘 살랑 살랑살랑 살랑살랑 어 안녕 가야돼 잘아 <laughs> <살람. 웃음> 하나 로 갈거야 갈게 형 가야돼 계속 온대 아랑 하나 더 사야해 안녕 안녕 안왜왜왜헬조 100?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좋아! 바이바이. Yeah, 아, 탈출하는 방법은 생가고 가는 것밖에 없어요. 아. 애들 너무 이쁘고 한데, 저는 여행하면서 애들한테는 절대 돈을 주지 않습니다. 이게 습관이 되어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한번 외국인들이 돈을 주기 시작하면은, 특히 경제적으로 좋지 않은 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아이들이 이쁘고 해도 아이들에게는 절대로 돈을 주지 않습니다. 자오, <laughs> 자자자자자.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오오 오. 와 wow! 와. 그대로 보내자. 아 여기 빠졌어 걷다가. 땡겨요 당겨요 당겨 옛날에 탄자니아에서 그냥 걷다가 하수구에 쑥 빠졌거든요. 그때 인터스텔라를 경험해가지고 무중력 상태. 지금도 깜짝 놀랐네. 헤이스. 헤이스. 몰랐어. 오수. 바이바이가이가이 가정이 가이가이가정가이가가이가가이 가정이 가이 가정이 가이 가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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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이이 가정이 가이 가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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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이 가정이 가정이 이가이가 o 이 a 정이가이가이가이이이이이 판자니아나 이집트, 모로코 이런 데에서는 뭐랄까 좀 그런 게 있었어 당연하게 추가 돈을 뜯으려고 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이런 게 너무 많아서 힘들었는데 에티오피아 지금 3일째, 4일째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사람들이 상당히 순박하고 그런 느낌이 강하다 아이들도 쫓아다니면서 이제 막 장난치고 했지만 돈 달라고 그게 아니라서 너무 좋네요 사람들도 되게 좋고 비가 오기 시작하네 아프리카에 온 김에 로컬에 스며들기 위해서 오늘은 또 아프리카 헤어 컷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런 로컬을 즐기는 게 너무 좋더라고 이게 내여행 i c a Afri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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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f 다 i c a Afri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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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e h e r e c a r e r r e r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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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어. 오케오케 오케이. 마사케날로. 아, 마사케날로. 포토로카 포토. 포토타이? 아. 어. 데니노스 아니. 히어 히어 디프 잠깐만. 어, 이거 안 맞잖아, 이게. 어, 미우 김정은 컷이야. 웃을상황이아니 야. <목소리나> 아, 아, 서나라아니 글래스 여기 여기 이제 그만 여기 여기 이제 그만. 스톱. 아니 여기랑 여기랑 디프런트라고. 히어 히어 디프런트 디프런트요. 레 봐봐 여기 여기랑 아니, 안 맞잖아. 여기를 히어를 히어 기어. 히어 컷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아니야. 헤 프로도. 키어라. 시오라안 만든다니까? 봐봐 여기. 키어. 키어 하이. 키어 로우. 어? 에이. 썸띵 오. 나. 마이 프렌드. 오유 스피크 잉글리시? 꼼꼼꼼. 키어 키어 디프런트 디프런트. 잇츠 프라블럼. 댓? 그 어떻게 바꾸려나? 아, 예스. 네? 야, 퍼스트 댄 아이 아이 쏘유룩 라이크 디스 김정노노 노.